오늘은 예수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28절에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예수님이 병을 고치실 때 일방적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고치는 경우 있습니다. 환자의 믿음을 보시고 가상하게 여기시면서 그 믿음을 인정해 주시면서 고치시기도 합니다. 또한 환자 본인 아닌 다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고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의 경우는 환자의 믿음을 보고 고치시는 경우라 할 수 있겠습니다. 12년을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많은 의사들을 찾아갔습니다. 의료비를 많이 썼기 때문에 재산도 많이 써버렸습니다. 그런데 병은 낫기는커녕 아무 효험도 없고 도리어 중하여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병 고침을 받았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이 여인의 치료 과정 속에 우리가 우리의 병과 또 우리의 영적인 병을 어떻게 고칠 것인가 하는 시사점을 배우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여인은 병을 낫고자 하는 환자로서의 의지가 아주 강했습니다. 내가 이 혈루병이 걸렸다 하는 사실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12년 동안 이 병으로 낙인이 찍히고 많은 괴로움으로 능욕을 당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고 이 병을 고치고야 말겠다는 의지가 강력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오랜 기간 병 때문에 고통받아온 분이 있습니까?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고칠 수 있다. 내 병은 꼭 나을 수 있다. 하나님이 꼭 고쳐주실 것이다 하는 강력한 환자의 믿음. 그러는 가운데 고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는 내 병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에 대해서 강력하게 그분을 찾아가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많은 의사 선생님에게도 시도를 받아봤고 또 여러 가지 좋다는 약도 먹어봤지만 잘 안 듣기 때문에 예수님이 병을 고친 자더라 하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서 갔던 것입니다. 너무나 예수님 주변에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무리가 에워싸 밀고 밀치고 하는 가운데 여자의 힘으로, 병자의 힘으로 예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힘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저절로 고쳐주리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를 찾아가야 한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서 고침을 받아야 되겠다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 본받아야 됩니다. 안 되면 말고 이런 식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야 말겠다. 예수님 만나서 병고침을 받아야 되겠다 하는 강력한 의지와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여자에게 손을 대어서 낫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여자가 손을 댄 것입니다. 그것도 옷에다 손을 대었습니다. 예수님도 그것을 눈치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밀치고 예수님을 만졌지만 이 여인만이 고침을 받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이 작용하여 그녀의 혈류의 근원이 마르고 병이 나았음을 본인 스스로도 깨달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낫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십시다. 여러분이 어떤 병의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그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의지를 가지고 명의이신 예수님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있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병과 또 마음의 병과 또 영적인 병을 우리 주님 옷자락 만짐으로 나음을 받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